안녕하세요, 와일드 셰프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스입니다.
예, 오늘은 덕적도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날씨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비 소식이 있는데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지면은 눈으로 바뀌어요.
눈으로 바뀝니다.
예. 잘하면은 스노우 캠핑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눈으로 제발 바뀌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덕적도로 출발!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고리고속도로 24 코리아 익스프레스 카페리로 이승승이 환영합니다. 본천과 코리아 익스프레스
덕적도에 도착했고요. 지금 이제 차를 이용해 가지고 서포리 해수욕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6km 정도 섬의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 기대됩니다. 지금 날씨는 꾸물꾸물하지만 이런 날씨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바닥에는 지금 잔디는 아니에요. 잔디는 아니고요. 좀 풀 같은 게 깔려 있어요. 뒤로 보면은 상당히 멋있어요. 그 파도 소리도 들리고요. 그런데 전기가 안 들어온다는 거. 여기서 캠핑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일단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오토 캠핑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정향입니다. 정향. 그렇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흑맥주죠. 네. 자, 흑맥주. 1시간 30분 동안 끓여준 다음에 이제 모닥불에서 훈연을 할 겁니다. 기대되시죠? 아, 맛있겠어. 지금 캠핑을 하다가 생생정보에 이영돈 PD님을 만났어요. 어떻게 알고 찾아왔어? 참 진짜 신기하네, 진짜. 와, 갑자기 저쪽에서 인사하셔가지고 나타나신 거예요. 대박이야, 대박. 와.
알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잘 익겠습니다. 어우. 의 진정한 맛이죠.
너무 울고 계시는.
또 이렇게 해야지 고생한 보람을 얻을 수 있어요.
진짜 맞아요.
<laughs> 먹고 살겠다고?
너무 매워. 너무 매워요.
자, 슈바인 학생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요리를 하는데요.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한 5시간 반? 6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도 결과물은 참 잘 나왔습니다. 이 발이 이렇게 접혔기 때문에 제 팔뚝만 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엄청나게 큽니다. 이게 4.5kg예요. 대박이다. 껍데기는 크리스피하고요. 아마 이거 뜯어보면은 촉촉한 살이 나올 겁니다. 아, 예쁘다. 아, 이게 바로 완성입니다.
와.
이거 빨리 드셔보세요, 빨리.
지금요?
예, 바로 드셔보세요.
바로요? 어떻게요?
예, 확 뜯어버려 그냥.
아, 이렇게 들고요?
당연하죠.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겉에가 굉장히 지금 바삭거리고요. 안에는 엄청 촉촉해요. 이거 보세요. 지금 살 보이세요? 여기 안에?
얘는 족발처럼 이렇게 칼로 썰어서 먹는 것보다 이렇게 뜯어서 먹는 거예요.
네.
손으로.
그냥 거칠게.
예. 손으로 이렇게 탁 뜯어가지고 잡아가지고 쫙 뜯으면은 자, 이렇게.
와. 한번 드셔보시면 돼요.
아니요, 피디님 드셔보세요. 자,
와,
맛있어요?
진짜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예.
시간이 만들어낸 맛이에요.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예. 이거 누가 만들었지?
진짜 맛있네요. 맛있어요. 이런 거 근데 다 어디서 배우시는 거예요?
2시 반 배인데 지금 상황으로서는 배편이 취소가 될 것 같다고 얘기합니다. 큰일 났어요. 오늘 나가야 되는데 여차하면은 오늘 못 나가고 여기에서 다시 하룻밤 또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배편이 결항돼 가지고 펜션을 하나 잡았습니다. 네, 펜션 하나 잡고 오늘 그냥 마음 편하게 쉬다가 내일 들어가려고 해요. 자, 지금 제가 횟집에 들어왔는데요. 여기에서 회 한 접시 먹고 그리고 좀 이따가 라방에서 뵙겠습니다. 덕적도에는 이 가재미 찜이 기본 반찬으로 나오네요. 와, 진짜 대박이다.
가자미찜.
에이, 야, 그 큰 걸 갖다가 한 입에 다 넣어버리냐. 아깝잖아. 아우, 피디님 얼굴 나와도 돼? 피디님 어때요? 맛있죠?
맛있어요. 저는 요거를
네.
요거 처음 먹어봤거든요.
네, 저도 처음 먹어봤어요.
이게 약간 해초류 같은데 이걸 튀긴 것 같아요.
네.
바삭바삭거리면서 요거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
네. 그거 한 접시만 있으면은 소주 한 병 마시겠다.
<laughs> 배가 끊기는 덕분에 이런 것도 먹어보고.
네. 네.
<laughs>
아, 세모네요, 세모. 덕적도에서만 이렇게 반찬으로 쓰고 있는 그런 특산물 같은 느낌? 자, 우리 사장님이시고요.
미스터리도 와서 또 기분 좋아.
예, 자, 그리고 낙지 같은 경우에는 있을 때는 이렇게 서비스로 나오는데요. 만약에 없을 때는 서비스가 안 나온답니다. 참고하십시오. 이 횟집의 특징이 광어, 우럭, 간재미가 같이 한 접시에 나온다는 거. 모든 회지요, 모든 회.
그러네, 저거네. 나왔네. 요거만 훔쳐받았다고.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배 잘 끊겼다.
행복감이 느껴지는데요, 얼굴에서.
오, 진짜.
자, 와사비 넣어주세요, 와사비.
아니야.
진 사람이 먹는 거야. 오케이.
우와, 이거 진짜.
이 정도, 이 정도.
와.
이 정도는 해야지. 자, 준비. 가위바위보 하는 거야.
와.
자, 4명 다 해야 돼.
여기다 내면 돼요, 이렇게?
예. 만약 피디님 만약에 걸리면은 자신 있어요?
와, 저는 이거는 거의 와사비를 먹는 건데요? 와사비.
먹다가 뱉으면은 여기 횟값 다 내는 거야.
와.
자, 우리 한호준 달인 자신 있어요? 와일드 셰프 TV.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가위바위보! <laughs> 남자는 주먹이라니까. 자.
얼굴 빨개진 거 봐. 먹기 전부터.
자, 이제 슬슬 올라오겠지, 이제 슬슬. 이제 빨개져. 빨개진다. 고개 좀 조금만 내려봐요. 빨개져, 빨개져. <laughs> 뱉어도 돼, 뱉어도. 뱉어도 돼.
안 돼.
뱉어도 돼. 이거 뭐 횟값 얼마 안 해.
안 돼. 다 먹었어.
진짜? 아, 해봐.
와.
오.
궁금한 게 이게 어떤 기분일지 조금만, 진짜 조금만 해서
반이잖아요, 이거.
입에서 떡떡떡 찌는 게 아니고.
이 정도는 누구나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싸야 돼요. 이렇게 뒤로.
어차피 씹으면 똑같아.
뒤로.
온다.
아, 씹으면 싫어.
아, 우와, 코가.
<laughs> 얼굴 빡 찍어 봐. 눈쪽이 봐. 야, 눈쪽이 봐.
와. <coughs> 와. 코가 그냥 먹은 건 입인데 코에서 이렇게 뭐가 확 나와요. 와.
홍어 먹은 느낌. 먹어보고 리얼로 한번 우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오늘. 리형도 <clears throat> 좀만 참아, 좀만.
지금 빨리 그냥.
목에 힘줄이 올라오고. <clears throat>
오!
아, 리얼 눈물 나는 거 봐. <laughs> 세우지, 세우지. 너 눈 빨개진 거 봐. 눈물 난 거 봐. 대박, 대박.
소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소주 마시면 더 올라올걸?
아, 진짜.
다 먹었으니까.
그래, 우리 하나씩 먹었으니까.
도전! 빨리 외치고 카메라 보고
도전. 응.
도전!
도전!
오, 예.
<laughs> 이거 통째로 해야지.
이거 다 먹는 거야?
아, 예? 아, 이거 너무
다 먹는 거야.
야야야야야.
많아요.
아니야, 아니야.
한 입 한 번에.
우리도 이만큼이야.
애 잡어, 애 잡어, 물지 마.
아, 이건 너무
<laughs>
아니야, 우리도
많은데요, 진짜로.
괜찮아, 괜찮아.
이만큼이야.
안 매워.
응, 자.
생각보다 진짜 안 매워. 그냥 비주얼만 그냥 세 보이는 거야.
<laughs>
안전하다는 색깔 아니야. 초록색이. 빨간색이 맵다.
아니라니까. 이러면 안 돼.
<laughs>
아니, 아니 애를
우리도 이만큼 먹었는데.
초록색.
죽이려고 그래 왜?
우리 이만큼 먹지 않았어?
이 정도 됐어.
아니에요.
우리 이 정도 됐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응. 자,
와, 이거는
안 매워, 안 매워.
이거 나만큼 수준인데?
이거 진짜 괜찮아.
도전.
약간 녹차 맛이야.
아, 지금 안 떨었죠?
녹차 맛?
예. 오케이.
대박.
녹차 맛.
죽을 텐데?
도전!
간장 안 찍어도 돼? 간장?
간장 안 찍어도 돼. 이거는 또 맛이 안 나.
죽을 텐데?
화장실 저기죠.
<laughs> 죽을 텐데.
야!
3초 후.
맛있어. 약간 진한 녹차 맛.
띵, 띵, 띵.
괜찮지?
와.
와.
괜찮아. 왔다, 왔다.
괜찮지?
날 떨고 봐.
근데 이거 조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완전
오, 그래?
야, 와사비 봐.
시가 되는 거야.
즐겁습니다. 오늘 3일째 되는 아침입니다. 어떤 방송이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기상 악화로 인하여 대보 아일랜드호는 12시 30분 덕적 출항, 마레호는 10시 문갑도 단축 운항하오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10시에 나간다는 거예요? 모르겠네요. 나 한번 가봐야겠다, 이거. 제가 방송을 들었는데요. 무슨 말인지 잘 몰라가지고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인천항
아, 인천은 10시 배 오고요.
10시 차도선인가요?
예. 차도선 11시 20분이요.
아, 11시 20분이요?
예.
네, 알겠습니다. 10시에는 쾌속선, 사람들만 탈 수 있는 배가 뜨고요. 그리고 11시 20분에는 차도선, 차까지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배가 뜬다고 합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안개주의보로 인해 가지고 굴업도 가는 배도 끊기고요. 그리고 연안부두로 나가는 배도 끊겨 가지고 제가 발이 묶였었습니다. 오늘은 풍랑주의보로 인해 가지고 굴업도 가는 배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연안부두로 가는 배가 있었는데요. 그 시간 되면은 또 풍랑주의보가 뜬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배 대신에 11시 10분에 좀 더 땡겨져 가지고 여객선이 운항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행히 저는 연안부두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접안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탈 배예요. 여러분, 오늘 어쩔 수 없이 굴업도 모습은 못 보여드렸지만요, 다음번에는 멋있는 굴업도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일드셰프 TV.